짠 할까? 커플티 짠.
Cheers!
Cheers.
오늘, 오늘 방송은 음주 방송입니다. 음주 방송.
네, 저희가 게이같이 커플티를 입고
네, 저희 유니폼이에요. 저희는 유니폼 이 정도 입습니다.
아시지 요
<laughs> 이야, 저희 대박을 가져왔습니다. 바로 네, 에어 피오갓 원. 네, 어마어마한 물건이 왔어요. 네, 에어 피오 <laughs> 말도 더듬네. 에어 피어 오브 갓 원 LIGHT BONE. 네, 그 귀하다는 LIGHT BONE 색깔입니다. 운이 좋아요.
주문하기서
우리 송직구님은 뭐 됐죠?
마스야드.
<laughs> 이 점 영?
예, 마스야드를 제가
그 어디 갔어요, 마스야드 이 점 영?
그 당시에 제가 서울로 이사를 올 때 <laughs> 이사 비용이 없어가지고 구십오만 원에
백도 안 주고.
그 제가 물건도 못 받죠? 못 받았죠?
아, <laughs> 바로
그러니까 배송, 배송지를 변경해 드렸습니다. 판매자, 아, 구매자분께.
그거 지금 얼마죠? 찾아봤나요?
오백, 오백사십만 원 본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실거래가 됐다는.
예, 오백사십만 원이 이십 분 만에 팔렸다고 남해에서 본 것 같은데.
아, 진짜.
뭐, 근데 그 당시에 그거 없었으면 이사를 못 왔기 때문에.
아, 예, 그렇죠. 그리고 아, 되게 어우 진짜 좋은 가격에 팔았다라고 했지만
그 당시 슈리우스님께서 저한테 엄청 잘 팔았다고 칭찬해 주셨고 저도 수긍했고요.
어. <laughs> 죄송합니다. 몰랐습니다.
저도 몰랐습니다.
마스야드님.
다시 한번 꼭 보고 싶습니다.
<laughs> 마스야드님 보고 싶습니다.
그래서 그때 그 저의 실수를 어, 그 잊지 않고 이번에는 꼭 실물을 꼭 보고 <laughs> 우리 슈리우스님 방송에도 출연을 한번 시키고자 이렇게 오늘 만나게 되었습니다.
네. 나왔습니다. 네. 와, 진짜 상자가 애졌다 애졌어. 진짜 엄청 커요. 이게 지금 네, 정사각형인데 네, 보통 박스보다 그쵸, 한 이만큼이 더 있는 거죠 지금.
정사각형입니다.
네, 엄청 큰 사이즈입니다.
거의 뭐 여자 사이즈 신발 두 개 정도라고 봐도
아, 그런 것 같아요. 이 진짜 뭐 여자들 좋은 부츠 같은 거 들어있는 그런 느낌이죠.
형 딱 그 정도인 것 같아요. 그 슬리퍼 박스 두 개.
아, 맞아 맞아. 슬리퍼 박스 두 개 붙여놓은 정도의.
맞아요.
한번 아, 박스부터 한번 보실까요? 네. 자, 이쪽이 사이즈 탭이 붙어있네요.
맞습니다.
네.
저희는 칠십오입니다.
네. 구 점 오. 사실 아, 뭐 괜찮으면 신지라는 마음으로 라퍼를 넣었지만 <laughs> 네.
네, 항상 제 사이즈, 제 사이즈를 넣지만 이거는 가격을 듣고서 과연 신을 수 있을까? 네 발에 백만 원짜리를.
<laughs> 그리고 위가 되게 깨끗해 보이는데 지금 여기 아마 투명으로 Fear of God, 네, Fear of God이 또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.
어? 네, 여기 있습니다. 제가 위치를 한번. 네, 이렇게. 네, 보이지는 않는데요.
네.
그러니까 가까이서 보시면 정품은 볼 수 있습니다.
네, 이게 막, 아, <laughs> 네.
<laughs>
그리고 아마 나이키 스우시도 요 옆쪽에
아니, 뭐, 어, 어떻게 하셨어요?
저 다 또 찾아보고 왔죠.
연구.
연구하고 왔습니다.
아, 또 리뷰 찍으신다고.
네.
아, 정말 역사적인 물건이기 때문에.
네.
자, 이건 또 박스를 이렇게 <laughs> 조심해서 여느라고 위로 여는 겁니다.
네.
네. 박스 색깔 정말 예쁘지 않나요? 저 주황색 진짜 좋아하는데.
한화이글스 팬들 뭐 필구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아. <laughs> 나는 행복합니다.
행복합니다.
나는 행복합니다.
나는 행복합니다.
<laughs> 자, 이렇게 열면 자, 아, 구성품이 또 아, 진짜 애졌다. 네, 이 더스트가 들어있습니다. 어, 이거만 한 이십?
만 원 정도 줘도 될 것 같습니다.
<laughs> 네. 네. 지금 resell가 보면 이게 한 이십 정도 하는 거죠?
아 진짜 아, 아, 그쵸. 포함, 포함이 그쵸.
<laughs> 그렇죠. 포함되면. 네. 아. 자, 여기도 보시면 이쪽이, 네.
맞습니다. 정확합니다. 이쪽은 나이키고요.
이쪽이 Fear of, 아, 나이키.
아, 나이키. 네.
이쪽이 나이키. 그리고 이쪽이, 네, Fear of God. 네. 이 예, 폰트는 아마 그 플라이트를 따라서, 네, 네, 이렇게 만든 것 같습니다.
폰트가 맞습니다.
Fear of God dust가 있고요. 아직 중요한 물건이 안 나왔음에도,
퀄리티가
어, 이 속지, 속지도 색깔 많이 깔맞춤 했네요.
어, 다행히 저는 속지가 찢어지지 않아서 만 원 정도 더 붙여서 살 수 있어요.
아, 또 잘, 잘 펴줘야 됩니다.
네네.
네.
이거 리뷰하다가 찢어 먹으시면은 슈리우스님께서 만 원 내실 거라서
네, 오늘 저에게 선물로 준다고.
정신 나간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자, 보시면, 자, 이렇게 또, 네, 신발이 또 따로따로 더스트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.
네, 은박지에.
와, 구성품이 또 이렇게, 네, 어, shoelace랑 아마 그 레이싱 락, 그 끈 조이개죠. 끈 조이개가 같이 들어있습니다. 제가 까볼 <laughs> 아우, 네, 지금 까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지만, 네, 또 우리는 본품 중요한 걸 봐야 되기 때문에.
아, 나, 나, 나. 아, 큰일 날 뻔했어. 네. 아직은 소장할지 resell할지 모르겠어서요.
자, 보십시오 여러분. 나코텍입니다. 네. 그 귀하다는 지금 라이트본 피오가 나코텍입니다.
나코텍.
와, 에어 피오갓 원. 어, 저는 실물을 처음 봤는데, 아, 진짜 이거 이 가죽 느낌이 진짜 어마어마합니다. 네. 보시는 모습입니다. 우리가 이렇게 보면 보통 신발 내가 신었을 때 보는 모습이죠. 아, 생각보다 되게 얄쌍한 느낌이에요. 그러니까 저는 엄청 두툼할 거라고 생각했는데, 아, 이게 발이 잘 안 들어가더라고요. 네. 어, 이게 굉장히 이 목이 높아서 또 발이 안 들어가는 것도 있는데, 네. 아마도 보통 반업 정도는 해주셔야, 네, 본인이 신는 사이즈에서 반업 정도는 해주시는 것이 조금 더 여유 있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. 네. 자, 위에서 보시면 여기 지금 shoelace가 묶여 있는데 사실은 shoelace가 필요 없는 신발이에요. 보면 여기 앞부분만 해서 여기까지 위로 바로 연결이 돼서 요 위쪽에서 이렇게 묶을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사실 이거는 멋인, 멋인 것 같습니다. 멋.
자, 그리고 자, 바깥쪽 한번 보실게요. 아, 바깥쪽 보면 어, 이 일단 나이키 요 swoosh, 저 이런 새끼 swoosh를 정말 좋아하는데, 아, 이 swoosh 정말 이거 애졌습니다.
아, 뭐라고 하지? 크롬?
아, 네.
메탈?
메탈 느낌이 나는?
네.
그쵸. 굉장히 또 이게 그냥 또 플라스틱이 아니라 되게 아, 멋스러워요. 네, 볼록이 이런 느낌으로 돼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midsole 보시면, 아, 저는 이게 midsole이 사진으로 보거나 했을 때는 굉장히 막, 아, 이게 어디가 midsole 경계야? 라는 생각을 했는데, 어, 딱 보면 그래도, 아, 요 midsole과 요, 어, 뭐라 그러죠? body를 연결을 정말 잘 시켜놨어요. 네. 자, 그리고 여기 보이는 요 줌 에어, 어, 요 visible Zoom Air가 또 큰 포인트를 담당하고 있습니다. 이 정말 예쁜 것 같아요. 이 비주얼 줌 에어가. 네. 요거는 요 밑에 밑창으로 보시겠지만 outsole에 이렇게 보시면 여기 딱 보이게 또 줌에어가, 예, swoosh가 딱 박혀 있어요.
스우시가.
아, 정말 디테일 하나하나를 신경 썼다. 네. 자, 이제 뒤를 돌아서 heel cup을 보시면, 네, heel cup 이렇게 우리 이거 자끄죠, 자끄.
네, 자꾸.
자, 자꾸로 돼 있습니다. 자꾸. 네, 자꾸를 열고 이제 신고 벗기 편하게 요 안쪽에도 이렇게 가죽이 덧대어 있고요. 네, 네, 써 있고요.
자꾸에도 음각으로 Fear of God이 써 있고요.
자, 그 다음에 요 밑에 보면 나이키 swoosh가 또, 어, 여기 이제 양각으로 또 포인트 돼 있고, 그 밑에는 뭐라고 써 있나요? Fear of God.
네, 맞습니다.
네, 요 브랜드를 또 박아놨어요.
그래서 Fear of God이 자꾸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고 옆에도 있고.
네. 여기도 있고 옆에도 있고, 아까, 아까 outsole에서 안 보여드렸네, 낙커탭 때문에.
네.
여기도 보면 Fear of God.
Fear of God. 제리 로렌조가 자기 거라고 아주.
아, 야, 이거 Fear of God이야! 이런, <laughs> 이런 느낌이죠 지금.
<laughs> 네.
네. 자, 그리고 안쪽 보시면, 네, 안쪽 디테일도, 아, 저는 이 midsole이 생각보다 이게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여기 옆에 잡아주는 요 발을 잡아주는 요 부분이, 어, 굉장히 예쁜 것 같습니다. 제, 아, 맞아, 허라치, 딱 그 허라치 그 느낌으로 지금 돼 있어요.
허라치 같은 느낌. 네.
아, 저는, 어, 블랙 졌다고 생각합니다. 블랙 라이트본에 졌어.
저희가 보지를 못해서.
아, 보지는 못했는데, 와, 이게 오히려 Fear of God의 딱 그 전형적인 색상이죠.
<laughs> 저희들이 못 봐가지고. <laughs> 그쵸.
네.
물 빠진 듯한 느낌.
물 빠진, 네, 어떤 베이지색의 느낌, 요런 느낌이 또 Fear of God의 느낌입니다.
수량도 아마 좀 더 적다고 라이트본이 들었습니다.
라이트본이 뛸 수밖에 없네요.
네.
네. 자, 그리고 outsole을 보시면, 자, outsole은, 어, 이 그 동심원, 이 동심원은 우리 포스 또는 조던 원 이런 그런 신발들의 outsole, 좀 차용을 했죠.
네.
네, 사실 이 슈는 바스켓 슈로 나왔기 때문에 실제로 엔비에이도 지금 이걸 신고 뛰는 선수들이 있더라고요.
네, 네.
네.
벌써 착샷이 떴더라고요.
맞아요. 착샷이 나오고, 네, 하기 때문에 요게 이제 또 가장 많이 사용되는 또 그 outsole이고, 제가 생각하기에도 요 피오갓은 확실히 제리 로렌조가 어떤 그 올드 감성을 또 자극하기 위해서 구석구석에 올드 감성을 넣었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.
맞습니다.
자, 어, 여기 앞에서 보시는 모습이 굉장히 요 tongue에도, 네, 요 끈 고리까지도, 어, 굉장히 또 멋스럽게 만들었어요. 자, 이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shoelace가 또 여유분이 또 들어있고요. 아, 확실히 돈 구성에 좀 맞게 이렇게 열심히 구성품 넣어준 것 같아요. 네, <clears throat> 빠지지가 않아서 네, 빼진 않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에어 피오갓 원 한번 구석구석 살펴봤습니다.